안녕하세요. 차량 구매의 처음부터 끝까지 책임지는 에이지오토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벤츠 시월 프로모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벤츠는 다른 브랜드에 비해 이십오 년식 차량이 가장 빨리 출시가 되었는데요. 여기서 가장 주목하셔야 할 차량은 바로 E클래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E클래스 프로모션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며 이십오 년식 S클래스 가격도 공개되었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확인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 전에 공통사항 먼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직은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하나 벤츠 이큐가 엄청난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렌트 구입 시 적용되는 부분이며 이십오 퍼센트에서 최대 삼십오 퍼센트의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보증연장 프로그램, 재구매 강화, 트레이드인 강화의 혜택이 있으며 이러한 혜택들이 있다 정도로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법인 플릿이 강화되었습니다. 법인 구매하시는 분들께는 정말 좋은 혜택이라고 생각되는데요. 동월 두 대 이상 법인 구매 시 기존 프로모션에서 추가 육 퍼센트의 할인이 중복 적용 가능하며 모든 모델이 아닌 화면에 보이시는 모델들만 적용 가능하시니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벤츠 시월 프로모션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컴팩트카입니다. 에이이이십 해치 육백이십만 원, 세단 사백만 원, 씨엘에이 이오공 오백칠십 육백삼십만 원, 지엘에이 이오공 오백구십만 원, 지엘비 이백 디 삼백만 원, 지엘비 이오공 육백삼십만 원, 에이삼십오 삼백삼십만 원, 지엘비 삼십오 육백삼십만 원, 에이사십오 칠백육십만 원, 에이사십오 리미티드 팔백칠십만 원, 씨엘에이 사십오 육백팔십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씨엘에이 이오공 프로그레시브는 이번에 새로 출시된 모델로 기존 씨엘에이 이오공에서 썬루프가 빠졌으며 베이지 시트 선택이 가능합니다. 휠과 핸들 디자인이 달라졌으며 조금 더 심플하고 가성비 있는 차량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다음은 C클래스입니다. 씨이백 아방 팔백만 원, 에이엠지 라인 팔백삼십만 원, 이십오 년식은 아방, 에이엠지 라인 모두 이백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C클래스 이십사 년식은 지난달 대비 백만 원 올랐으며 할인도 좋고 재고도 있어 지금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E클래스입니다. 이십사 년식은 이백 아방 천백오십만 원, 이이이공 디 천만 원, 이사오공 엑스 엔트리 모델 구백오십만 원, 이사오공 엑스 천이백오십만 원 할인으로 높은 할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식은 이백 아방 리미티드 오백만 원, 이삼백 엑스 사백삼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 사백오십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백 아방 리미티드는 기존 이백 모델에서 파노라마 썬루프와 아티코 대시보드 두 가지 옵션이 제외된 가성비 모델로 사백구십만 원 더 저렴하게 출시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주목하셔야 할 차량은 이백 아방 이십오 년식 모델입니다. 지난 구월 많은 유튜브와 기사들이 이백 아방 할인 금액에 포커스를 둘 정도로 벤츠가 이때까지 보여준 적 없는 파격적인 할인을 보여줬습니다. 때문에 현재까지도 이백 아방 이십사 년식 모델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현재 이십사 년식 모델은 재고도 거의 없을 뿐더러 이십오 년식 모델을 구매하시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을 하시는 겁니다.
지금까지 상황을 보면 지난 구월 벤츠가 일 위를 하였는데요. 남은 시월, 십일월, 십이월까지 일 위를 해야만 이십사 년도는 비엠더블유와 동점으로 마무리할 수 있기 때문에 벤츠 입장에서는 남은 분기 동안 공격적인 할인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벤츠와 비엠더블유의 판매량은 상당 부분이 E클래스와 오 시리즈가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는 두 차량의 판매량이 곧 그달의 승패를 좌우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며 현재 이십오 년식 E클래스의 경우 평택항에 이천 대 이상이 입항되어 있기 때문에 앞의 상황을 본다면 못해도 구백에서 천만 원의 할인을 보여줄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잠깐
구백에서 천만 원이면 이십사 년식 천이백만 원보다 할인이 적은데 뭐가 좋다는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이십사 년식은 할인을 적용한 차량가가 육천백구십만 원, 이십오 년식은 육천오백팔십만 원으로 약 사백만 원 정도 차이나며 나중에 중고차를 판매하실 때 충분히 사백만 원 그 이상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할인이 더 적더라도 나중까지 생각하시면 이십오 년식을 구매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한 선택입니다. 이십오 년식 이이백 아방의 경우 할인이 풀리는 동시에 빠른 재고 소진이 예상되기 때문에 지금 미리 사전 예약하셔서 원하시는 색상 선점하신 후 구백에서 천만 원 할인 보여줄 때 바로 출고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저희 에이지오토로 문의 주시면 말씀드린 할인 맞춰드릴 수 있으니 문의 주셔서 최대 할인에 출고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씨엘이입니다. 씨엘이 이백 까브리 이백만 원, 씨엘이 사오공 까브리 삼백만 원, 씨엘이 이백 쿠페 오백만 원, 씨엘이 사오공 쿠페 칠백오십만 원 할인하고 있으며 까브리 차량은 현재 전 트림 모두 대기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S클래스입니다. 이십사 년식은 에스 사오공디 천오백오십만 원, 에스 사오공 이천삼백만 원, 에스 오백 이천삼백칠십만 원, 에스 오팔공 삼천육백만 원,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사천삼백팔십만 원, 마이바흐 에스 육팔공 오천오백오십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식 S클래스 가격이 공개됐습니다. 이십오 년식 S클래스의 경우 디젤 모델을 제외한 나머지 모델들은 재고가 남아있기 때문에 정확한 할인은 조금 더 기다리셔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지엘씨입니다. 지엘씨도 이십오 년식 모델이 출시됐습니다. 지엘씨 이이공디 팔백십만 원, 삼백 구백오십만 원, 삼백 쿠페 천백만 원 할인하고 있으며 이십오 년식은 아방과 에이엠지 라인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아방은 사백오십만 원, 에이엠지 라인은 오백만 원, 쿠페 아방 오백만 원, 쿠페 에이엠지 라인 오백이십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에이엠지 지엘씨는 이십사 년식 사십삼 천백육십만 원, 사십삼 쿠페 천백만 원, 이십오 년식 사십삼 삼백만 원, 쿠페 삼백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엘이입니다. 지엘이 삼백 디 천삼백삼십만 원, 사백이 천백오십만 원, 사오공 천삼백만 원, 사오공디 쿠페 천사백칠십만 원, 지엘이 오십삼 천팔백삼십만 원, 오십삼 쿠페 천팔백오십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엘에스입니다. 지엘에스 사오공디 천육백삼십만 원, 오팔공 이천백만 원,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삼천이백이십만 원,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매뉴팩처 삼천칠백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벤츠 시월 프로모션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십오 년식 E클래스 미리 준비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에이지오토로 문의 주시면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